안녕하세요, 한근태입니다. 여러분, 고수는요, 다작입니다. 다작. 많이 써요. 많이 만들고. 아이디어도 많고요. 많이 쓰고, 많이 그림 그리고, 많이 발명하고. 이런 사람이 고수입니다. 물론 처음엔 고수가 아니지만요, 그런 과정을 통해서 고수로 성장합니다. 여러분, 지식이란요, 머리가 움직이는 것만큼 손과 발이 부지런해야 품질이 올라갑니다. 여러분, 수술도 그래요. 수술을 많이 한 사람이요, 고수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논문도 그래요. 누가 가장 혁신적인 논문을 썼는지 알기 위해서는요, 관련 분야에서 논문을 가장 많이 쓴 사람을 찾아보면 됩니다. 왜? 다작을 해야 그 과정에서 많이 공부하고 많이 배우고 실수하면서 다듬어지고 실력도 쌓이는 거죠. 바로 양질 전환의 원리입니다. 그렇죠? 일정한 양이 돼야 질이 나온다는 얘기죠. 피카소는요, 이만 점의 그림, 그렇죠? 아인슈타인은 이백사십 편의 논문, 바흐는 매주 한 편씩 칸타타를 작곡했습니다. 에디슨은요, 무려 천삼십구 개의 특허를 신청했습니다. 아, 저는 이제 책 관련된 일을 많이 하잖아요. 많이 읽고 많이 씁니다. 이를 바탕으로 언론에 서평도 쓰고, 좀 몇몇 회사와 독서 토론회도 진행하고, 그렇죠? 삼성경제연구소 세리 씨이오에서 십이 년째 북 리뷰 코너를 맡고 있습니다. 매달 몇 권씩 책을 읽고 요약해서요, 씨이오들이 쉽게 책의 내용을 이해하도록 돕는 그런 일입니다. 책 한 권을 소개하려면요, 소개할 책의 열 배 정도는 읽어야 됩니다. 열 권 읽으면 적당한 책 한 권 정도 찾을 수 있습니다. 아, 처음엔 참 고, 고통스러웠어요. 읽는 것도 요약하는 것도 쉽지 않았습니다. 근데 어느 순간요, 제 자신이 업그레이드 된 걸 느낍니다. 책을 보는 안목 높아졌고요. 빨리 정확하게 읽고 이해합니다. 이 다작 덕분에 일정 경지에 오른 것이죠. 히사이시 조는요, 일본 최고의 작곡가입니다. 이천오 년도에 웰컴 투 동막골로 대한민국의 영화대상 음악상을 수상하죠. 그 사람 역시 지식의 축적을 강조합니다. 창조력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얼마나 많이 보고 듣고 읽었느냐는 것이죠. 지식과 경험의 축적, 창조는 축적의 결과물인 것이죠. 작곡을 위해서는 논리적 사고와 감각적 직감이 모두 필요하고, 감성의 구십오 퍼센트는 이런 축적의 결과물이다. 실제 곡을 만들 때는 과거의 경험과 지식, 지금까지 들은 음악, 작곡가로서 체득한 방법, 사고 방식 등 모든 것이 총동원된다는 얘기입니다. 이제 그러한 것들이 자기 안에 축적돼 있었기 때문에 지금 같은 창작 활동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감성을 연마한다는 거는요, 결국 직감을 단련한 겁니다. 직감을 위해서는요, 경험의 축적이 필요하다. 얼마나 많이 보고 많이 듣고 많이 읽었느냐가 관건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한마디로 지식과 경험이 가장 중요하다는 겁니다. 여러분, 비틀스도 그렇습니다. 그들은 함부르크로 떠나기 전에는요, 그냥 평범한 리버풀의 밴드였습니다. 하지만 함부르크 초청을 받은 후 완전히 변하죠. 고향 리버풀에서는요, 하루에 고작 한 시간 정도 연주했습니다. 근데 함부르크에서는 하루에 여덟 시간씩 연주를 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에서요, 육십이 년 사이에 일 년 반 동안 이백칠십 일 밤을 모두 연주했습니다. 처음 대박을 터뜨린 천구백육십사 년까지요, 모두 천이백 시간, 무려 천이백 시간을 공연합니다. 비틀스를 연구한 그 노먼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함부르크 가기 전까지는 뭐 그리 훌륭하지 않았습니다, 연주가. 근데 돌아왔을 때는 완전 달라져 있었죠. 지구력만 익힌 게 아니라 수많은 곡을 익혔죠. 모든 버전의 노래, 락큰롤 뿐 아니라 일부 재즈도 소화했습니다. 그들은 함부르크 연주 이후 차별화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분의 얘기입니다. 근데요, 단순히 오래 했다고 고수가 되는 건 아니에요. 아, 만약 그렇다면 나이트클럽에서 평생 노래하는 가수도 고수가 되어야죠. 여기서의 보통 일만 시간이라는 것은요, 단순한 시간 축적이 아닙니다. 음, 다양하게 시도하고 의문을 갖고 자신을 보고 마니아처럼 철저하게 빠져드는 상태의 지식입니다. 지속입니다. 그래야 어느 순간 능력이 폭발합니다. 그렇죠? 여러분도 어떠세요? 여러분도 이 방법 한번 사용해 보시길 권합니다. 고수는 다작입니다. 감사합니다.